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아, 간밤에 축구 보셨어요? 어, 저도 축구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어, 새벽 한 시부터 이제 원래는 세 시에 끝나는데 뭐 아시는 것처럼 어, 연장전까지 가고 또 승부차기까지 가다 보니까 어, 새벽 네 시에 이 축구가 끝났습니다. 아, 그래서 다행히도 이 축구가 이겨가지고 어, 그나마 참 그 잠을 못 잔 거에 대한 보상은 그래도 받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잡담이 너무 좀 길었는데, 어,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보시는 것처럼 이 비트코인이 결국에는 지금 다시 사십삼 케이가 무너지면서 이 알트코인 역시 또 함께 하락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어제 그래도 좀 분위기가 괜찮아가지고 이 사십사 케이 근처까지 좀 올라가는 듯 싶더니만 결국에는 어, 요 십오 분 봉으로 보시게 되면 본격적으로 오늘 아침 한 여섯 시 반 이후로, 그러니까 일곱 시가 좀 넘어서면서, 어, 요렇게 좀 낙폭을 키우면서 지금은 한 사십이 점 팔 케이 정도를 보이고 있어요. 어, 근데 저는 지금의 하락은 앞으로의 이 비트코인 상승을 위해서는 지금의 하락이 오히려 낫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그 이유는 어제, 어, 말씀을 드리기도 했지만 어제 요 썸네일이었죠. 간밤의 상승이 그리 좋지 않았던 이유, 그래서 일월 남은 이틀간의 움직임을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그 이유가 뭐냐면 이걸 보시게 되면 지금, 어, 올해 일월에, 그러니까 이게 월봉으로 볼 수 있잖아요. 현재 이 월봉이 어제는 한 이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였는데, 어, 지금은 조금 하락을 하면서 이제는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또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 달도 이렇게 월봉이 양봉으로 마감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오 개월 연속 지금 상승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다음 달, 다다음 달까지 이 상승을 계속 이어가기에는, 어, 너무나 좀 부담스럽고 또 새로운 역사까지도 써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차라리 어차피 지금 일월에 이미 이십 퍼센트 정도의 이 가격 조정은 받았던 만큼, 어, 이걸 보시게 되면 이번 달 일월은 한번 숨고르기를 하는 그런 조정의 달로 인식이 되는 것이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이 월봉이 양봉으로 마감을 하게 되면, 어, 이번 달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이 조정을 받았던 것이 또 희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일월만큼은 양봉이 아니라 좀 음봉으로 마감을 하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월 월봉을 하락으로 마감을 하려면 가격이 얼마냐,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십이 점 이 케이 아래로 마감을 해야지 이 월봉이 음봉으로 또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이 지금 사십이 점 팔 케이니까 영 점 육 케이 차이, 그러니까는 육백 달러 정도만 더 하락을 하게 되면 일단 음봉으로 또 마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하락의 명분도 또 중요할 텐데 그 명분도 어, 어느 정도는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 먼저 요 선물 시장을 좀 보여드리면, 여기 이제 어제 밤에 제가 어, 공유했던 그 자료인데, 보시는 것처럼 요 사십사 케이 부근에서 약간 좀 노랗게 좀 집중된 이 숏베팅 물량이 보이기도 하는데, 그런데 요 아래를 보시게 되면 한 사십일 케이와 사십이 케이 요 사이에 마찬가지로 좀 더 더 노랗게 요렇게 집중된 요 롱베팅 물량이 이 숏베팅 물량보다 좀 더 많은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요 롱베팅 물량을 또 청산시키기 위해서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가격도 그렇게 큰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요렇게 요 노란색으로 한 사십삼 케이 부근에서 요 노랗게 좀 집중된 요 롱 물량이 있었는데, 그런데 이 간밤의 움직임으로 요 물량이 어떻게 됐느냐, 그래서 요것을 한번 보여드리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어, 오늘 오전 여섯 시 이후로 요렇게 하락이 되면서 요 사십삼 케이 있던, 어, 요 노란 롱베팅 물량이 결국에는 이 비트가 하락을 하면서 청산이 됐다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위치 있지만 이제 오늘이 일월 말일이기 때문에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월봉이 마감이 될 텐데, 뭐 하루 정도의 시간이라면 여기까지 하락하는 데는 뭐 충분한 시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걸 또 보시게 되면 이게 일월 삼십일일 새벽 세 시니까, 어, 오늘 새벽에 또 나온 기사인데, 전날 이 채굴자의 지갑에서 거래소로 사천 개의 비트코인 이상이 유입이 됐다라는, 어, 이런 기사도 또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후 가장 큰 채굴자발 매도 압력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래서 뭐 남은 하루 동안 하락이 나온다라면 일단 이 매도 물량은 이미 어느 정도 좀 준비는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과연 뭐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뭐 진짜 뭐 세력이나 이런 고래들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저와 비슷하게 또 생각을 해가지고 어, 과연 그렇게 또 운전을 해갈지, 이제 뭐 하루가 남았으니까 어, 과연 어떤 흐름이 나올지 어, 그 부분을 좀 더 주목을 해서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면 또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이더리움의 움직임을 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그런데 어제 이 이더리움의 움직임을 보시면 어제 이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더리움은 뭐 결국엔 이 저항선을 맞고 지금 이렇게 좀 윗꼬리를 달면서 다시 좀 하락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양봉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요 이더리움 비티씨 차트를 보시게 되면 그래도 어제 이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더는 또 소폭이지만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 비티씨 차트로는 이렇게 최근 십 일 동안 이어진 하락세를 끊어내면서 어, 십일 일 만에 이런 양봉을 드디어 또 보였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고무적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또 앞으로의 이 이더리움의 움직임이 중요할 텐데, 어, 그런데 앞으로의 그 분위기를 좀 엿볼 수 있는, 어, 이 기사를 한번 좀 보여드리면, 요것도 일월 삼십일일 새벽 한 시니까 또 오늘 새벽에 나왔던 기사예요. 그러면서 스탠다드 차타드가 에스이씨가 오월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전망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가격은 한 사천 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이런 전망을 또 했다라고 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승인에 대한 이유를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때와 같이 에스이씨에 딴지를 걸 수도 있고, 또 이미 이 시카고 선물 거래소에 이더리움 선물이 거래되고 있는 만큼 에스이씨가 이더리움을 다르게 볼 근본적인 이유는 없다라고, 어, 요렇게 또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기사를 좀 보면서, 어, 사실 저 개인적으로도, 어, 이 오월 달에는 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가능성은 좀 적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이 스탠다드 차타드에서 이렇게 전망을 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 좀 의도적인 이 기대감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 어, 저는 그렇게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왜냐면 얼마 전에 이 기사를 한번 좀 보여드리면, 이게 일월 이십오일이니까 뭐 대략적으로 한, 어, 일주일 전에 기사인데, 미 에스이씨 위원장, 그러니까 게리 겐슬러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비트코인에만 국한된다 라고 하면서 그 이상의 해석은 불가하다라는 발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해주지만 다른 코인들은 꿈도 꾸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에스이씨가 이런 입장을 지금 얼마 전에 보였는데, 그런데 이 스탠다드 차타드가 이렇게 승인을 해줄 거란 긍정적인 전망을 한다라는 것은 뭔가 이 승인에 대한 기대감을 만들면서 이 이더리움 가격을 좀 상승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좀 깔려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격이 상승하는 것은 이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돼서 상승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이전에 기대감이 형성이 된다라면 충분히 가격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것을 노리고 그런 발언을 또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일단 요 일정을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첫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최종 결정일이 반에크 걸로 오월 이십삼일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나머지 회사를 보시게 되면 뭐 아크 같은 경우는 오월 이십사일, 또 그레이스케일은 유월 십팔일, 그리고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이 블랙록 같은 경우가 팔월 칠일인데 어, 그런데 이게 마지막 데드라인, 그러니까 이 이상은 더 이상 연기를 할 수 없는 그 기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에스이씨가 승인을 해줄 거라면 일괄로 또 모든 운용사를 승인을 해줘야 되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오월 달에 승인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런데 앞으로 이제 대략적으로 한 사 개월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또 사 개월이면 또 상당히 긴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사 개월 동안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 스탠다드 차타드의 말처럼 이 승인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또 형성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더리움을 좀 앞으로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또 우리의 관심사 중에 하나인, 어, 요 리플을 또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아, 근데 이 리플이 또 결국엔 오늘 아침에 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 칠백 원을 다시 한번 깨고 또 내려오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요 달러 차트로 보시게 되면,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영 점 오 달러 선을 지금 간신히 좀 지켜내고 있고, 어, 그래서 이 차트상으로 볼 때 여전히 이 하락 추세선을 지금 뚫어내지 못하고 있고, 또 작년부터 이어진 요 상승 추세선을 올 연초에, 그러니까 새해가 되자마자 이렇게 무너져 가지고 여전히 이 상승 추세선 위로 올라서지를 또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하루 동안 보시는 것처럼 그 낙폭이 뭐 사 점 오 퍼센트나 하락을 하니까 뭐 다른 코인에 비해서도 유독 이 낙폭이 컸던 것인데, 그렇다면 어제 이렇게 좀 타 코인에 비해서 하락이 컸던 이유가 무엇이냐, 어, 그것을 좀 살펴보면, 어, 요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 주소에 이렇게 엑스알피가 들어가 있는 걸 보니까 그래도 좀 나름 XRP 관련된 인플루언서라고 보여지는데, 그런데 간밤에 이렇게 트윗을 올리면서 뭐라고 했느냐, 엑스알피가 아무런 이유 없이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이 지금 번역본이고 여기에 이렇게 이제 영어로 작성을 해둔 건데, 근데 그 끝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에스엠에이치, 그러니까 요것이 의미가 있는 약어예요. 그러니까 뭐에 대한 약어냐, Shaking my head 해가지고 어, 머리를 이렇게 흔들흔들 흔든다라는 뜻으로 우리나라 말로 좀 비슷한 그 의미가 뭐가 있을까 본다라면 뭐 절레절레 아니면 뭐 노답 뭐 그런 뉘앙스의 이 약어를 문장 끝에 붙였던 겁니다. 어, 그러니까 진짜 이 XRP 관련 인플루언서마저 이제는 이 엑스알피에 대해서 뭐 거의 어, 절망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저희 멤버십 이 소통방에도 간밤에 또 유독 이 리플이 떨어지다 보니까 또 한탄의 목소리가 은근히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 어느 때보다 이 리플에 대해서 그야말로 최악의 민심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그런데 제가 지난 영상, 그러니까 요 영상인데 리플의 굉장히 불편한 진실, 그래서 반드시 알고 투자해야 할 팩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리플 홀더라면 이 영상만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또 드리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때 말씀드린 핵심이 뭐냐면 어, 요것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그때 영상의 한 장면을 제가 가져온 건데, 이 비트코인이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에 요렇게 거의 칠천만 원, 팔천만 원 고점을 찍었을 그 당시에 리플이 본격적인 폭등 양상이 보인 게 언제냐, 그때가 바로 요렇게 제가 화살표로 표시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이 이 가격에서 이렇게 정말 엄청난 이 상승을 보일 동안 이 리플은 홀더들에게 엄청나게 이 박탈감을 안겨주다가 거의 이 상승장의 끝에 와서야 보시는 것처럼 이 시점에서 본격적인 폭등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요때 불장도 그랬고 또 과거에 이천십팔 년 그때 불장도 마찬가지로 이 비트코인이 거의 절정에 이르렀을 때 리플이 본격적인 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것을 볼 때 이 리플은 세력들의 마지막 탈출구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리플이 또 한국인들이 좋아하기도 하고, 근데 또 이 한국인들은 불나방의 성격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 세력들이 현금화하는 그 코인이 리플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이것이 불편한 진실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반드시 상승하는 날은 오고 그래서 성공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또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리플은 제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지만 아마 이번 장에도 또 엄청난 이 상대적인 박탈감과 또 어느 순간에는 다시 좀 올라가면서 또 계속 이 희망 고문을 또 안겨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이제 또 다른 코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덜 올랐다가 이 마지막에 피날레로 엄청나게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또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과정이 매우 힘들기 때문에 이 상대적 박탈감을 과연 내가 얼마나 이겨낼 수 있느냐, 이것을 한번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가 내가 리플을 그래도 가져가겠다라고 생각이 든다라면 이 리플에만 몰빵하기보다는 반드시 다른 코인도 이 포트폴리오에 함께 가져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 요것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 오늘 아침에 이제 많은 회원님들이 이제 한탄에 또 목소리를 하시니까 어, 요 품격 부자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은 코인 투자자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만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더 오르냐 덜 오르냐의 차이일 뿐 리플로 인한 걱정과 고민이 있겠지만 본인의 믿음과 확신이 있다면 크게 걱정할 일은 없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십일 년도에 입문을 했고 그중 리플이 제 포트폴리오의 대부분을 지금 차지하고 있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성과를 이룰 거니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모두들 힘내세요 라고, 어, 요렇게 또 자신의 생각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그래서 정말 이 닉네임처럼 그 품격을 좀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그래서 저도 자신이 이 리플을 홀딩을 할 생각이라면 이 품격 부자님처럼 이런 마음가짐을 가져야지, 이것이 아니라면, 어, 지금이라도 이 리플을 좀 다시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리플 홀더에게는 참, 어, 그 힘든 시간이 계속되고 있는데, 그런데 또 분명히 이 희망 고문을 주는 그 순간은 또 오긴 할 거예요. 그러다가 또다시 이 상대적인 박탈감을 줄 수 있으니까 내가 정말 이것을 다 견디면서 진짜 이 불장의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지, 어, 그것을 다시 한번 좀 심사숙고하시면서 지금 이제 불장을 앞둔 그 시점에서 내 포트폴리오를 꼼꼼히 점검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